오늘 작품 잠깐 감상해 보시겠습니까? 작품 감상 잘 하셨습니까? 여기 보시는 오늘 공개하는 이 작품의 이름은 사건의 지평선, 사상의 지평선이라는 작품입니다. 얼른 이해가 안 되실 겁니다. 사건의 지평선, 사상의 지평선, 그게 뭐야? 그건 뭔데 그거? 그건 뭐, 뭐야? 이렇게 생각하고 궁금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블랙홀 아실 겁니다. 그것이 어떻게 형성되고 어떠한 작용을 하는지. 여기 하나의 블랙홀이 있습니다. 이쪽은 외부 세계입니다. 이 외부 세계와 블랙홀이 만나는 경계면이 사건의 지평선, 사상의 지평선입니다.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 그 안쪽에서 일어난, 내부에서 일어난 사건은 바깥쪽 외부에 영향을 절대 줄 수 없다는 경계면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바깥쪽 외부에서는 물질이나 빛이 안쪽으로 빨려 들어갈 수 있습니다. 빨려 들어갈 수 있는데 안쪽 내부에서는 블랙홀의 중력에 의한 붕괴 속도가 탈출하려는 빛의 속도보다 커지기 때문에 내부 안쪽으로 들어온 물질이나 빛은 사건의 지평선으로 인해서 외부로 절대로 절대로 빠져나갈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와우. 정말 인간의 능력과 상상으로는 풀기 어려운 문제입니다. 오늘날 과학자들은 그걸 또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과학자들 참 대단해요. 어떻게 보면은, 이야, 저런 문제 하나하나를 해결하고 해석하는 능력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간혹 밤하늘의 별빛과 은하계를 보게 됩니다. 우리는 그냥 눈으로 보지만 그 별빛과 은하계 속에서는 무수한 현, 현상들이 생성되고 발생합니다. 저는 그 생성되고 발생하는 그 어떠한 현상에 대해서 제가 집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인간 사회에서 발생하는 어떠한 문제들이 저 우주에서 발생되는 어떤 사건이나 그런 현상들과 좀 많이 닮아 있지 않느냐. 그래서 제가 작품을 만든 것이 사건의 지평선, 사상의 지평선이라는 작품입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다 자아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아란 무엇일까요? 사고, 감정, 의지 등의 여러 작용의 주관자로서 이 여러 작용에 수반하고 또한 이를 통일하는 주체를 자아라고 합니다. 자아에는 세 가지 자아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공적인 자아입니다. 인간이 태어나고 사회에 소속되고 조직에 들어가서 노동을 하고 일을 하고 그렇게 여러 사회와 조직에서 만나는 만남에서 드러나는 그러한 것이 공적인 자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적인 자아입니다. 친한 친구나 친한 벗이나 가까운 인척이나 이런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자연히 드러나는 것이 사적인 자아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이 세 번째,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적인 자아, 은밀한 자아입니다. 대부분 내적인 은밀한 자아는 사건의 지평선과 너무나 많이 닮아 있습니다. 자기 인간 마음속에 내재하는, 겉으로 드러내고 싶지 않은, 외부로 알리고 싶지 않은 충격적인 장면의 기억들, 결코 떠올리고 싶지 않는 소름 끼치는 장면, 그 조각조각들, 파편들, 그러한 것이 내적인 자아의 대부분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작품을 보십시오.
이 사건의 지평선에 반짝이는 이런 아름다운 빛으로 제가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것처럼 우리가 지니고 있는 내적인 은밀한 자에서 충격적인 장면, 소름 끼치는 장면들을 모두 이젠 버리시라는 겁니다. 그것을 버리면서 좋고 아름답고 고귀하고 가슴 떨리는 그런 장면들을 기억하고 살아간다면 우리 인생은 지금보다 더 아름답지 않을까요? 라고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내적인 자, 은밀한 자에서 충격이나 소름 끼치는 장면들을 우리는 겉으로 표현하지 않지만 일상생활에서 그것이 은근히 자기 자신의 몸에 배인 습관화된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또 그것이 일상사회 생활하는 데 있어서 어, 단점이랄까요? 음, 마이너스적인 그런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다는 것도 여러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지금 이 순간부터 그러한 내적이고 은밀한 자에서 자에 차지하는 불행했던 시절, 어둡고 암울했던 기억들, 충격들, 그런 모든 조각과 파편들을 모두 버리십시오. 그리고 아름다운 장면, 가슴 떨리는 고귀한, 너무나 극적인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내적인 자아를 생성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인생에서 한 걸음 질이 높은 아름다운 생활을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나아가 이 현대사회는 더욱 풍요롭고 서로를 아끼고 서로 돌볼 줄 아는 그런 사회가 되지 않을까요? 저는 이 사건의 지평선이라는 작품에서 내적인 자아에서 던지고 싶은 메시지가 그것이었습니다. 앞으로는 이 사건의 지평선이라는 작품처럼 반짝반짝반짝반짝 빛이 나는 장면을 꼭 기억하셔서 즐겁고 행복하고 아름다운 장면만 여러분, 여러분 가슴과 마음속에 충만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